저 말인가요? 내 이름은 종타쿠, 오덕이죠. 우리 종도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은 인기 애니메이션 귀멸의 칼날 세계관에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 아이언맨이 들어간다면 어떻게 될지에 대한 가상 시나리오 일부입니다. 이 영상에는 원작의 스포일러와 개인적인 견해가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大丈夫ですか？
그럼 시작해볼까요? 아이언맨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인기가 많은 히어로 영화 주인공으로서 마블 히어로 중에 가장 인지도가 높은, 요즘 세대에는 슈퍼맨, 배트맨보다도 인기가 많은 히어로라고 볼 수 있죠. 물론 코믹스의 아이언맨보다는 실사 영화의 아이언맨이 인기가 많은 것이지만요. 어쨌든 마블 히어로인 아이언맨도 불러와주라는 요청이 상당히 많아서 데드풀에 이어 실사판 영화 캐릭터와 만화인 귀칼을 콜라보 시켜보려고 합니다. 이 가상 시나리오 컨텐츠는 원작의 고정에 철저히 따르다가는 매끄러운 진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설정으로 인한 능력치 보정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만화와 만화의 콜라보이다 보니 넓은 마음과 풍부한 상상력을 동원해 캐릭터의 특징을 즐긴다는 느낌으로 그저 재미로 즐겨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 가상 시나리오 시작하겠습니다. 토니 스타크는 아이언맨으로서 세계 평화를 위해 힘을 쓰고 있었지만 여전히 세상은 끊임없는 전쟁이 일어났으며 핵폭탄의 위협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었습니다. 예전 전쟁에서 미국이 일본에 원자폭탄을 사용함으로써 그 효과는 엄청나게 증명이 되었고, 핵폭탄 한 방에 무고한 시민들이 수십, 수백만 명이 죽을 수 있다는 것에 핵폭탄이라는 무기는 존재해서 안 된다는 생각을 했죠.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 자신이 나서서 모든 핵폭탄을 회수하기엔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웠고, 이런 핵전쟁 위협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과거로 거슬러가 미국이 처음 사용했던 원자폭탄을 못쓰게 해야 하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상황에서는 일본이 먼저 태평양 전쟁을 일으켰고 진주만 공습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죽었기 때문에 전쟁에서 원자폭탄을 쓸 명분이 생긴 것이었기에 우선적으로 일본과 미국의 전쟁을 막기 위해 타임머신을 만들어 과거로 돌아가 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죠. 토니는 타임머신을 만드는 데 꽤나 집중을 했고 그 시절의 역사에 대해서도 꽤나 학습을 했습니다. 그러던 중 국방부의 비밀문서에는 그 당시에 일본을 움직인 존재가 명시되어 있었는데 인간이 아닌 존재가 군림했고 그의 수하들은 엄청난 능력으로 총알에 맞아도 죽지 않은 존재들이 많았다고 쓰여 있었습니다. 수적으로 훨씬 우세하고 기술도 훨씬 뛰어났던 미국이 일본에게 몇 차례 커다란 타격을 입었던 이유도 바로 그 존재들이 전쟁에 참여했기 때문이라고 되어 있었죠. 그 존재는 키부츠지 무잔, 천황의 위에서 군림하며 실질적으로 모든 수뇌부를 공포로 움직일 수 있는 존재였다고 쓰여져 있었고, 일반 폭탄으로도 죽일 수 없었기에 원자폭탄이란 거대한 병기를 사용할 수밖에 없었다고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토니는 평소에 자신이 알던 과거와는 다른 일본에 그런 초인적인 존재가 있었다는 것에 놀랐고, 뭐 자기네 세상에도 많은 초인 히어로들이 있으니 엄청 이상할 건 없다며 그를 만나 처리하면 전쟁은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마침내 만들어진 타임머신.
토니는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돌아갔죠. 하지만 정확한 과거 시간에 좌표를 계산하지 못했고 중간에 오류가 일어나 조금 더 먼 과거로 가게 되어버린 토니. 그리고 타임머신은 과부하로 인해 고장이 난 상태였고 곧장 수리할 수가 없었습니다. 일단 정보로는 무잔은 1000년 이상 살았다고 하니 지금 시대에도 어딘가에 분명히 존재할 것이라고 생각했고 그를 찾기 위해 거리를 돌아다녔죠. 토니는 아이언맨 슈트를 입고 다니면 너무 눈에 띌 테니 선글라스에 인공지능인 프라이데이를 활용해 길을 다녔는데 프라이데이 시스템을 사용해 금세 일본어를 익혔고 사람들의 생체 반응을 살펴보며 인간이 아닌 존재를 구별해내려고 했습니다. 그러던 중 한 포장마차 앞에서 한 소년과 소녀를 발견할 수 있었는데 소년은 문제가 없었지만 옆에 다니는 소년은 분명히 인간이 아닌 존재로 판단이 되었고 또 다른 혈귀인 한 소년이 그들을 데리고 어디론가 들어갔죠. 토니는 그들을 뒤따라가려고 했는데 막다른 골목길에서 사라져버렸고 어디로 간 건지 골똘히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어딘가에서 두 마리의 혈귀가 나타났고 토니는 숨어서 지켜보고 있었는데 어떤 벽에 손을 집어넣더니 그대로 그곳에 들어갔죠. 한편 탄지로 네즈코는 타마요와 함께 무잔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가 야바 스사마루가 갑자기 쳐들어와 색실공을 날리기 시작했고 무자비한 공격, 그리고 자꾸만 궤도가 바뀐 공 때문에 맥을 못 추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면서 타마요 유시로는 그 공에 의해 부상을 입게 되었고 네즈코 역시 그 공을 발로 차다가 다리가 날아가 버리는 부상을 경험했죠. 스사마루는 이런 허접한 녀석들을 왜 무잔님은 경계하시는 거지? 라고 하며 최후의 일격을 하려고 공을 날렸는데 그때 날아가고 있는 색실공들이 레이저빔에 의해 요격이 되었고 공중에는 아이언맨 슈트를 입은 토니가 떠 있었죠. 토니는 왜 너희들끼리 싸우는 거지? 혹시 여기서 무잔이란 녀석 편인 사람 손들어봐 라고 했고 스사마루는 감히 그분의 이름을 함부로 입에 올리다니 하며 화를 냈습니다. 그러자 아, 너네가 나쁜 녀석들인 거구나 라고 하며 손바닥에서 빔을 시전해 스사마루를 쐈죠. 그 빔에 맞자마자 스사마루의 다리 하나가 날아갔는데 조금 뒤 재생을 하기 시작했고 다시 일어나 토니를 향해 수많은 색실공을 던졌습니다. 토니는 공중 위로 올라가 피하려고 했지만 야바의 혈귀술까지 합세해 색실공은 토니가 올라가는 쪽으로 따라 올라갔고 마치 유도탄과 같았죠. 그러다 토니는 몸 안에 내장되어 있는 소규모의 유도 미사일들을 꺼내 그 공들을 격추시켰고 레이저 커터를 사용해 스사마루의 사지를 잘라버렸습니다. 그럼에도 스사마루는 죽지 않았고 토니는 도대체 이 녀석 왜 안 죽는 거야? 라고 탄지로 쪽에 물었죠. 탄지로는 혈귀는 태양을 머금은 일륜도로 목을 베어야 소멸시킬 수 있다고 했고 토니는 그 칼 줘봐! 라고 한 뒤 탄지로가 자신의 일륜도를 던져주자 검술은 처음인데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 라고 프라이데이에게 물었고, 프라이데이는 일본도를 활용한 검술 활용법을 토니의 뇌에 전달했고, 그냥 휘두르면 되는 거 아니야? 뭐가 이렇게 복잡해? 라고 하며 스사마루에 근접해 일륜도를 휘둘렀고, 기계의 출력으로 인한 속도와 무게가 칼에 더해져 가공할 만한 파워를 가진 검술이 나와 스사마루의 목을 그대로 날려버렸습니다. 그러자 스사마루는 소멸했고, 야바가 혈기술로 토니에게 화살표를 보내 몸을 멋대로 조정을 했는데, 토니는 지금 제어가 안되고 있는 부분이 어디냐고 프라이데이에게 물었고, 프라이데이는 배 쪽과 오른쪽 어깨가 제어가 안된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토니는 그 부분들을 떼어내버리라고 했고, 화살표가 붙어 조종당하고 있는 부분만 해체해버리며 야바에게도 접근하며 목을 날려버렸습니다. 탄지로는 일단 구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고 하며, 그런데 철덩어리가 혼자 날아다니고 말도 하다니 혹시 외계인이냐고 물었죠. 그러자 토니는 헬멧을 벗으며 I am Iron Man 이라고 했습니다. 탄지로는 그게 무슨 뜻인지 몰랐고, 토니는 우선 어해부터 정체를 밝히라고 했습니다. 이들도 대부분 혈귀인이 엄청나게 경계해야 되는 상황이었죠. 그때 타마요가 당신은 무잔의 이름을 알고 있던데 왜 무잔을 찾는 거냐고 물었고, 토니는 무잔을 처치해 국가 간의 전쟁을 막아 수많은 사람들을 지키기 위함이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타마요는 자신이 알고 있는 무잔에 대해서 전부 말해줬고, 탄지로 남매의 짠한 이야기까지 전부 들었죠. 토니는 탄지로를 보고 내가 아는 꼬맹이와는 다르게 굉장히 철이 들었구나 라고 하며 칭찬해줬습니다. 무잔은 변장을 하고 다니기 때문에 쉽게 찾을 수가 없는데 탄지로가 그 무잔과 마주쳤던 적이 있기에 토니는 탄지로 남매와 함께 무잔을 찾아보기로 했죠. 그때 귀살대 까마귀로부터 나타구모 산으로 가라는 의뢰를 받았고 그들이 그곳으로 갔습니다. 산에 들어서자마자 토니는 슈트를 입고 생체 반응에 탐지했는데 전방에 꽤나 많은 숫자가 탐지가 되었고, 그곳에 가보니 귀살대원들끼리 서로 베며 싸우고 있었죠. 하지만 그 싸우고 있는 쪽의 귀살대원 중에는 생체 반응이 없는 이미 죽은 상태로 보이는 이도 있었기에 조종을 당하고 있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탄지로는 황급히 그들을 막아내고 있었고, 토니는 이럴 땐 조종한 녀석부터 없애면 된다며 풀숲을 헤치며 생체 반응 레이더로 엄마 거미 혈기를 찾아냈고, 손바닥 빔으로 엄마 혈기를 폭파시켰는데 그녀가 재생하지 못하도록 출력을 높여 한 번에 몸이 가루가 나버릴 정도로 쐈습니다. 그때 아빠 거미 혈기가 달려와 토니에게 주먹을 날렸고, 토니는 반사신경으로 가드를 막았는데 그 충격으로 1m 정도 뒤로 밀려났죠. 아빠 혈기 주먹은 엄청나게 단단한 강철 덩어리를 주먹으로 때린 거나 다름없었기에 주먹뼈가 깨져버렸습니다. 아, 내가 예전에 너보다 훨씬 괴물 같은 녀석과 육탄전을 벌인 적이 있어서 슈트를 좀 강화시켰지 라고 하며 주먹으로 아빠 혈기를 두들겨 패기 시작했고, 한방한방 묵직한 아이언맨 펀치에 아빠 혈기는 묵사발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때 프라이데이가 탄지로에게 심어놓았던 생체 반응 시스템이 크게 변동됨을 알렸고, 곧바로 위치를 추적해 탄지로에게 날아갔는데 탄지로는 하연우 루이와 싸우면서 엄청난 흥분 상태에 빠져 있었죠. 토니는 루이에게 레이저빔을 쏘면서 탄지로에게서 물러나게 했고, 루이는 처음 보는 기계인간에 놀라며 거미줄 혈기술을 마구 쏟아냈는데 아이언맨은 방패를 꺼내 그것들을 막았고, 최첨단 기술로 재련된 방패에는 흠도 하나 남지 않았습니다. 토니는 어깨에 있는 유도미사일로 루이를 요격했고 루이는 자신의 앞에 거미줄을 세워 방어를 하려고 했는데 작은 크기의 미사일은 거미줄의 틈 사이로 들어가 루이의 몸을 폭파시켜버렸습니다. 루이는 겨우겨우 몸을 재생하려고 발버둥을 쳤지만 토니는 그런 루이에게 가까이와 레이저빔으로 몸을 파괴시켰고 루이의 몸이 너덜너덜해지자 탄지로가 뛰어와 막타를 쳤죠. 토니는 루이의 피를 채취해 유리병에 넣었고 탄지로를 부축해줬습니다. 그때 귀살대 지원이 오며 이들을 본부에 데려가게 되었죠. 토니는 귀살대 본부에 도착하자 오, 혈귀를 잡으려고 이런 것까지 있네? 마치 쉴드랑 비슷한 건가? 라고 하며 감상을 했습니다. 그때 귀살대 주들은 혈귀를 데리고 다니는 탄지로를 규율 위반으로 처형을 해야 한다고 했고 분위기는 엄청나게 험악하게 되었죠. 그런 모습을 보고 있던 토니는 진정하라고 했고 규율도 분명히 중요하지만 규율만을 지키면 쉽게 할 수 있는 일도 어렵게 될지도 모르며 소중한 동료와 사이가 안 좋아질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조들은 당신은 누구냐고 했고 토니는 I am Iron Man 이라고 하며 슈트를 입었고 공중으로 비행을 했죠. 그러자 조들은 모두가 엄청나게 경악했고 그의 슈트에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토니는 그들에게 나는 미래에서 온 히어로인데 내가 살던 미래 시점에서 본 이곳의 역사는 1945년까지 무장과 혈귀들이 설치고 있었고 특히 무장은 이 나라를 완전 꽉 잡아 무고한 사람들을 죽게 하는 거 봐선 지금 있는 너네 귀살대들은 무장 퇴치에 실패한 것이라고 했죠. 그러면서 이 소년은 무장과 마주쳤던 아주 중요한 인물이니 같은 역사를 반복하고 싶지 않으면 즉결처형이니 뭐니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주들은 엄청나게 술렁이게 되었고 그 말 들은 우부야시키 당주는 그렇다면 당신의 목적은 무엇이며 우리를 도와줄 생각이 있는지 물었죠. 토니는 뭐 혼자서 무장을 찾는 것보다 현지인인 너네와 함께 찾는 게 더 편할 테니 귀살대와 함께 하겠다고 했고 우부야시키 당주는 고맙다며 이곳에 있는 동안 자신의 재력으로 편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해주겠다고 했습니다. 자신은 몸이 약해 싸우진 못하지만 많은 재력으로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했죠. 그러자 아이언맨은 슈트에서 엄청난 금괴와 다이아를 꺼냈고 아, 돈이라면 나도 엄청나게 많아서 말이야. 이 시대에 돈도 없지만 이걸로 현금화하면 풍족하게 지낼 수 있겠지? 라고 했고 그곳에 있던 모든 이들은 토니의 압도적인 재력에 놀랐고 우부야시키 당주조차 자신이 뽐낸 재력에 부끄러워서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토니는 그렇게 귀살대 본부 근처에 으리으리한 저택을 짓게 되었고 그 안에 연구실을 만들어 여러가지 장비를 만들며 이 시나리오 일부가 끝이 나게 되죠. 아이언맨 같은 경우 지구 전체를 방해하는 급의 히어로로 설정되어 있다 보니 귀칼 세계관에 들어오는 당위성을 부여하기 위해 일본의 역사를 왜곡시켜 설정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재밌게 보셨다면 좋겠네요. 앞으로 최첨단 기술로 혈귀들을 상대하는 과정에 대해서 풀어나갈 예정이니 다음 시나리오 2부도 많이 기대해주시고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에 대한 감상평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은 이만 사요나라.
さようなら。